아, 저기다가 차 차버렸네. 여긴 잔잔해.
아, 오늘 너무 잘 돼, 안 돼요.
아, 이거 내려간 길 있어, 여기. 물이 아니고
이 테두리 전부 그거. 오늘 개망했어.
1타 2피로 잡히죠. 오, 와, 수문이 크다, 여기는. 왠지 크로우가 더 믿음이 가는데?
아, 여기 내려갈 수 있으면 좋은데.
어.
여기 수문이 좋은데. 이게 이 시간에 라이딩이 막 되게 한산한데.
어. 진짜 왔네? 거기다 해 떨어져 가는데 왔단 말이야? 굴러서 내일 또 안 나온다고 그러지 말고.
와, 이 상상하다.
여기 그치?
밤늦게만 하면 바로 끌리겠다, 이거.
이쪽. 와, 경치 멋있다. 경치 되게 멋있어. 와, 오, 경치 짱, 짱 멋있다. 아, 저기 있구나.
라인을 치실 때 라인이 좌우로 움직여야 됩니다, 이렇게.
응. 그래?
그래야 그 미드 액션이 나옵니다.
아, 근데 대부분 이거 감으면서 하던데? 동시에 감으면서?
툭툭툭툭 치다가 열주말 회전하는 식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바닥에 찍네. 아씨. 바닥을 찍으면 안 되는데. 바닥을 다 찍네. 아, 어?
나이스.
와, 씨, 어, 뭐야? 안 돼, 안 돼! 역시 짜치! 역시 짜치 잡기 위해서 도전한. 이거 봐. 짜치를 위한 채비. 야.
말씀드렸으면 제가 오늘 잡게 해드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역시 이거 다다다다. 야, 짜치를 위한 채비 아니야, 이거.
무거운 채비에 답이 없다는 얘긴데.
야, 여기 다 있나 보다, 이쪽에. <laughs> 짜치들. 역시 짜치에 특화된 채비. 진짜 짜치다. 야. 야, 경치 봐봐. 우와. 야, 경치는 죽이네, 이쪽. 이쪽 라인. 곰팽이 짰어, 여기 있네. 응.